자, 이제 두 번째 문제. 음, 두 번째 문제도 똑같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인 이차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최소값이기 때문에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한 함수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키는 실수 a의 값이 세 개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어, 볼게 먼저. 어, 주어진 저 이번 식을 표현을 해주면 음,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 분의 보면 이게 어, f prime x를 f prime t를 적분하고 x 넣고 지에이를 넣어서 빼준 게 되겠지. 그러니까 f prime t를 적분하면 다시 에프티가 될 거니까 f x 마이너스 에프지에이가 될 거야. 이렇게. 이게 f prime 마이너스 이와 같대. 자, 먼저 볼게. 일단은 이 주어져 있는 이 극한값이 수렴을 해야 서로 같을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x가 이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그때 분자가 영으로 가지 않으면 발산해 버리니까 주어진 식을 만족할 수가 없겠지. 그러니까 에프이 빼기 에프지에이는 영이 돼야 되고 에프이와 에프지에이가 같아야 돼. 일단 먼저 지에이가 이면 당연히 같겠지. 근데 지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정확하게는 그릴 수 없지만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러면 지에이가 이가 되는 점은 반드시 두 개가 존재하겠지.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A는 여기서 이미 두 개가 나올 거야. 알겠니? 근데 총 몇 개가 나온다고? 세 개가 나온대. 그럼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이미 이 지에이가 이가 되는 점인 거지. 그 이게 뭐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럼 이제 한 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이제 이 한 개는 뭐냐? 어 에프이랑 어떤 F 어 M이 되는, 그러니까 삼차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여기가 예를 들면은 이, 그럼 이 높이가 여기가 에프이가 되겠지? 이거랑 같은 값들이 뭐 여기 이런 식으로 뭐 영, 뭐 마이너스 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같은 y 값이 되는 애들이 여러 개 나올 수가 있잖아. 그게 하나가 이제 그러니까 얘가 지에이가 이가 아니면서 이 에프이와 같은 값을 갖는 어떤 m이라는 값이 존재하는 거지. 근데 잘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어, G, 그러니까 지에이가 이가 아니면서 지에이가 m일 때, 그러니까 에프엠이 되겠지. 이게 에프이와 같아야 되는데 여기서 몇 개가 나와야 돼? 이걸 만족하는 A가 한 개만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려면 어때야 돼, 이게? 지에이가 한 어떤 y, y 값과 음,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건 어디? 딱 이 마이너스 일에서만 한 점에서 만날 수가 있겠지. 이 m이 마이너스 일이 아닌 다른 어떤 값이라면 반드시 두 개랑 만나거나 아예 만나지 않거나, 그러니까 한 개가 나오려면 이 m이 반드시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총 여기서 한 개, 아까 나온 두 개 해서 총 세 개의 a 값이 존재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뭐다? 에프이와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왜 그래? 지금 이게 이면은 같은 점이 두 개 나오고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에프이와 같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는 a 값이 하나만 나올 수가 있겠지. 알겠지? 그럼 여기서 정보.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의미하는 게 결국 그럼 뭐가 되겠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이게 결국엔 에프이랑 값이 똑같았지. 에프이로 둬도 상관이 없지. 여기서 limit x가 이로 가면 이게 결국 의미하는 게 에프 프라임 이지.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이랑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이가 서로 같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어, 여기서 이게 결국 뭐다? 에프 프라임 이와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이가 같아, 같다는 정보고, 결국 그리고 여기 a의 값이 세 개가 되려면 어때야 된다고? 이렇게 에프이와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 정보를 이용해서 f prime x의 식을 구해볼게. 일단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라고 해서 똑같이 삼, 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둘게. 이렇게. 그럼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겠지. 여기다 이를 넣으면 십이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b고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가 되겠지. 이렇게 없어지니까 팔 에이는 영이 돼서 a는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에프엑스식이 x 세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되는데 여기 에프이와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다는 조건에 의해서 이를 대입하면 팔 더하기 이비 더하기 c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빼기 b 더하기 c니까 c는 지워지고 구 더하기 삼 비는 영, 삼 비는 마이너스 구고 b가 마이너스 삼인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에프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c인데, 자, 이제 우리가 f prime x를 적분할 거기 때문에 c는 알 필요가 없어. 어. 맞지? 미분하면 어차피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삼이고 이거를 영부터 사까지 적분해 준 값을 구하면 그게 답이 되겠지. 영부터 사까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dx 적분을 하게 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에 사와 영을 넣어서 빼야 되니까 육십사 빼기 십이가 돼서 영을 넣으면 어차피 영이겠지. 오십이가 최종 답이 되는 거지.